안녕하십니까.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저는 인제군 남면 부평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소개해드릴 토지는 부평리 에, 수자원 에, 공사에서 그동안 에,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묶여있던 땅이 에, 올 안에 해제가 됩니다. 에, 그래서 본 토지를 이렇게 소개할까 하고 나왔습니다. 본 토지 면적은 이백삼십육 평이고요. 음, 금액은 평당 사십만 원입니다. 예, 도합 구천사백만 원, 구천사백만 원에 예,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앞에는 어, 상당히 깨끗한 그런 하천이 에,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하천이 흐르고 있는 곳. 어, 하천 바로 옆에 토지인데 에, 상당히 그, 에, 일조량도 많고, 예, 그 다음에 좋은, 에, 그러한 토지입니다. 지금 주인분이 가꾸지를 않아서, 에, 이렇게 지금, 에, 묵밭으로 남아 있는데요. 에, 지목은 전이고, 에, 지역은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그 건폐율은 이십에 팔십 되겠습니다. 음. 자, 예전에는 이곳에 이제 집도 짓지 못하고, 에, 농막조차도, 에, 놓을 수 없는 그러한 토지인데, 에, 지금은 그런 것들이 다 해제돼서, 아, 올 말까지 해제가 된다고 하니까 토지의 효용 가치가, 아, 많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에, 개울은 참 그, 에, 물도 맑고, 어, 교통도 좋습니다. 이곳이 바로, 아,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도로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 에, 그러한 토지입니다. 면적은 이백삼십육 평, 에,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 에, 도합 구천사백만 원에 나와 있는 토지. 에, 일조량도 좋고, 어, 아주 아름다운 하천이, 예, 흐르는 소양강 상류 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주위에는, 예, 주택이 한 두 채 정도 있고요. 예, 예, 맑은 물이 흐르는 그러한 계곡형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예, 농사는 지금 짓질 않고 있어서 이렇게 묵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뭐, 에, 동서고속도로 어, 동홍천 아이씨에서 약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지역이고요. 서울에서는 한 시간 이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교통도 좋은 곳입니다. 예. 금액은 구천사백만 원이고요. 자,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의 토지, 예, 인제 남면 부평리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를 예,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 영상에 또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